스베는 블레이드 때문에 조금 더 가볍게 만드는 게 차라리 낫겠네. 우와! 잘 만들었어, 잘 만들었어. <laughs> 잘 만들었어. 으짜. Yes! <laughs> 하, 좋습니다. 네, 팔봉수로 사십이 배스입니다. 아, 좋네요. 네, 안녕하세요. 위배스입니다. 네, 저는 지금 팔봉수로에 나와 있고요. 네, 이곳은 솔감지라고 지명이 불리기도 해요. 네, 여기는 시청자분 중에 아지트님께서 요청하셔서 방문하게 됐습니다. 올해 처음으로 오는 요청지인 것 같아요. 오늘 조금 바람이 좀 부는 날씨인데 <laughs> 그래도 봄이라 고기들이 좀 활성도 좀 뛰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는 거의 모든 필드들이 네, 고기들의 움직임이 좀 많이 살아났죠. 그래서 이쪽 팔봉수로에도 반응이 좀 있지 않을까 싶어서 네, 팔봉으로 한번 와봤습니다. 여기는 지금 제방 쪽 하류 쪽이고요. 이쪽에서 상류 쪽으로 올라가면서 낚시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혹시나 연안가에 있을지 모르니까 <laughs> 네, 연안가 펀칭부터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채터로 확인해 볼게요. 이게 앞쪽에 수심이 조금 나와서 연안가 쪽에 좀 붙여줬으면 좋겠는데 오늘 날씨가 조금 좋지 않은 날씨라서 제가 여기를 재작년, 재작년 오월 달에 한번 왔었죠. 오월 달에 한번 왔는데 논에서 물이 들어오는 시기라서 그때 조과가 정말 안 좋았어요. <laughs> 어렵게 아마 한 마리 봤던 걸로 제가 기억하는데 오늘은 어떨지 모르겠네요. 이 팔봉 같은 경우는 연안가 수초도 잘 돼 있지만 연안에서 조금 떨어져 있는 저 앞쪽에 있는 저런 수초들도 되게 잘 돼 있거든요. 저런 쪽에 고기들이 더 붙어 있을 확률이 높아요. 배스 같은 경우는 뭐 어디에 숨어 있다가 공격하는 것도 있지만 고기를 몰아서 먹는 경향도 있거든요. 저런 수초 쪽으로 고기를 몰아서 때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저런 앞쪽 수초가 보이면 바로 수초 안쪽을 노리면 좋긴 하겠지만 지금 거리도 있고 바람이 있어서 그게 좀 쉽지가 않잖아요. 이럴 땐 차라리 엣지 부분을 노리세요. 저 앞에 있는 수초를 끝나는 벽이다 라고 생각하고 그 옆에를 벽을 타고 내린다라는 느낌으로 운영하시면 반응이 들어오는 경우가 많아요.
들어갔다. 네, 안녕하세요.
예스님이죠.
어, 예, 예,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제가 여기 팔봉수로 와달라고.
네. 아, 아지트님이세요?
네.
아, 지금 멘트 했었네. <laughs> 안녕하세요. 이번이 두 번째예요. 요청하신 분 만난 게.
아, 진짜요?
<laughs> 네.
집이 근처라서.
아, 아, 그러세요?
네.
어.
오전에 일이 잠깐 없어가지고 나왔는데 이 티 딱 보고. <laughs>
아. <laughs> 저 혹시 영상에 나가셔도 괜찮아요?
아, 예.
예, 예, 예. 아, 어때요? 좀 나와요?
아, 진짜 낱마리로 한 마리씩만 나오고.
그죠? 예. 아, 요청 주신 분 여기서 이렇게 만나는 게 정말로 두 번째, 두 번째.
아.
옥산지 한번 갔을 때도 요청 주셨던 분 만나고 제가 날을 잘 맞춰서 왔네. <laughs> 어.
아, 근데 거의 매일 나와가지고 저는.
아, 그래요?
네, 집이 바로 옆에 오 분 거리라서.
어, 좋은 데 사시네요. 부럽습니다. 아.
어, 오후까지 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한 네 마리 잡으면 갈 거예요.
네 마리 안 가시겠다는 거. <laughs>
<laughs> 아, 오늘, 오늘 네 마리 꼭 잡아야 되겠네. 오늘 네 마리 꼭 잡아야 되겠네.
잡으십시오.
힘드네요. 아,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저는 네.
오늘 무조건 잡아야 되겠네요. <laughs> 아, 옥산지 이후로 필드에서 요청자분 만난 게 지금 두 번째라, 네, 오늘 기를 쓰고 잡겠습니다. 네 마리 잡겠다 했으니까 사이즈에 상관없이, 네, 무조건 네 마리. 네 마리 꼭 잡아볼게요. 아, 팔봉이 안 나오긴 안 나오나 보네요. 제가 네 마리 잡겠다 그랬더니, 아, 오늘 하루 종일 있어야 될 것 같다고 얘기하시는데. 아, 고기 얼굴 좀 보고 갔으면 좋겠네. 양수펌프 근처에도 있는데 고기가. 이 옆에 라인 가서 한번 해볼게요. 옆에 쪽엔 고기가 있을 것 같은데. 저 바깥쪽 엣지 라인 있으면 바로 물고 째야 되는데. 왔어요? 그렇지.
Yes! <laughs> 와, 먹여서 꺼내야 되네. 먹여서 꺼내야 돼. 와, 진짜. 네, 한 사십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아, 엄청 예민하네. 애들 보니까 와, 한참 먹여야 될 것 같아요. 와, 지금 입질 오고 난 이후에 거의 한 오 초, 십 초 정도 실갱이를 좀 밀당을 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먹어줍니다. 네, 한 사십 정도 되는 배스예요. <laughs> 좋네요. 어, 제가 생각할 때는 지금 이렇게 서 있는 수초보다는 이렇게 누워있는 수초들, 엣지면에 고기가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입질 자체가 세게 땅땅 때리는 입질이 아니라 좀 약해요. 그래서 좀 충분히 먹이는 낚시를 좀 진행해야 될 것 같아요. 빨리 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네, 네 마리 중에 한 마리, 그래서 이제 세 마리 남았습니다. 위에 뚜껑이 좀 있어야 되나 봐요. 오늘 사람이 붕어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그런 건지, 아, 애들이 참 입질이 시원찮네요. 있을 것 같은데 고기가 안 붙었어. 네, 아무래도 애들을 놀래켜서 잡는 방식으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러버지그가 조금 더 효과적이겠어. 네, 애들 입질이 너무 예민해서 도저히 안 되겠어요. 그래서 차라리 이번에는 러버지그를 이용해서 애들을 좀 놀래켜서 잡아볼게요. 이게 영 고기는 붙어 있는 것 같은데 애들 반응이 영 뜨뜨미지근해. 차라리 좀 어필력을 좀 강하게 매겨가지고 반응하게끔 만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하, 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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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다. 왔어요? 그렇지. 놀래켜야 되네. 아, 아이고야. 요거 한 사자? 사자 초반 정도 될 것 같아요. 요거는 네, 사십 초반 정도 되는 배스입니다. 아, 확실히 애들이 놀래켜야 되네요. 이게 펀칭 가지고 야금야금 먹어 들어가는 낚시를 했는데 반응이 없다가 러버지그로 바꾸니까 바로 반응하거든요. 아, 애들이 너무 예민해요. 그래도 다행입니다. <laughs> 네, 사십 초반, 팔봉수로 사십 초반 배스입니다. 네, 좋네요.
네, 지금 여기는 팔봉수로의 차상류 구간이고요. 아, 여기서 어, 우측편 따라서 조금만 내려가면서 낚시 한번 해볼게요. 아, 오늘 아무래도 패턴을 좀 빨리 잡았으면 더 쉽게 낚시했을 것 같은데 너무 어렵게 낚시한 것 같아요. 어떻게든 무빙으로 한번 잡아보겠다고. <laughs> 아, 괜히 괜히 쓸데없는데 시간 투자해가지고 펀칭이 아니라 러버지그를 썼었어야 되는데. 아, 왔어요? 그렇지. <laughs> 네. 아, 맞네요. 제가 잡았던 패턴이 러버지그네, 러버지그. 놀래키면서 잡아야지 그냥 펀칭은 안 될 것 같아요. 한 번에 빠르게 내려가서 쿵쿵 찍으면서 놀래켜야 될 것 같아요. 다행히 나와주네요. <laughs> 이거는 한 삼십오 정도 되는 배스예요. 낚싯대를 하나 더 들고 왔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 좀 빠르게 한다고 한 대만 챙겨갖고 왔더니만 엑스트라 헤비에다가 스피너를 묶고 있네요. <laughs> 뭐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해야죠 뭐. 무빙에 반응을 하네. 원래 고기가 있으면 바로 땅 하고 칠 텐데. 그렇지. 그렇지. 자. <laughs> 상류로 오면 올수록 고기 사이즈가 점점 작아지네요. 안 칠 수가 없죠. <laughs> 네, 요건 한 삼십 정도 되는 사이즈네요. <laughs> 네, 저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해야 되겠습니다. 어떻게 영상 마음에 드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응원 댓글 한 마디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네, 오늘은 팔봉수로에서 아지트님의 요청으로 낚시행을 한번 해봤고요. 생각보다 고기들 반응이 아직까지는 많이 안 올라오는 것 같아요. 여기에 붕어하시는 분들이 연안가에 너무 많아서 그런 건지 입질이 너무 좀 예민한 느낌? 좀 많이 힘드네요. 그래도 오늘은 다행히 리액션을 좀 이용해서 놀래켜서 잡는 방식으로 그나마 고기 얼굴은 봤고요. 혹시나 여러분들이 이곳에 오시게 되면 어, 연안가 커버를 하실 때 어, 펀칭도 하시고 그다음에 no sinker로도 한번 해보시고 어, 러버지그도 하시고 최소한 요거 한 세 개 정도는 준비하셔서 낚시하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날그날 상황에 따라 좀 달라지긴 하겠지만 입질이 너무 예민해요, 애들이 지금.
확 물거나 한 번에 떵떵 때려주는 입질은 거의 없고 놀래켜야지만 그런 입질을 좀 받을 수 있고요. 일반적으로는 좀 먹이는 낚시를 좀 진행해야 네, 그나마 좀 고기 잡기가 좀 수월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번에 더 좋은 장소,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전 지금까지 여러분의 낚시를 응원하는 위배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작년 연말에 여러분의 낚시를 보여주세요 라는 이벤트를 했었죠. 네, 그때 참여해주신 문정환님의 사연 한번 읽어드릴게요. 네, 날짜는 십일월 이십육일 안동댐 뒷송삼거리 골창 포인트입니다. 대형댐에선 shallow 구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날은 단독 출조로 한 마리만 잡으면 좋겠다 하고 나섰습니다. 여러가지 루어들을 로테이션 해가면서 낚시 도중 spinnerbait로 캐스팅한 후 slow retrieve 중에 퍽하니 걸린 느낌에 일단 훅 세트을 했는데 마치 잠겨있는 물 가득 찬 비료포대 끄는 느낌? 아, 밑걸림이네 하고 쓰레기 수거차 천천히 끌어내는데 갑자기 라인이 반대쪽으로 쫙 째는 순간 와, 대박이다 하고 고기와 신경전을 치렀습니다. 씨름 끝에 물고기가 수면에 비춰진 순간 정말 크게 소리 질렀습니다. 제가 스무 살에 시작해서 중간중간 쉬어가며 십칠 년째인데 그렇게 크고 멋있는 배스를 실제로 본 적이 없었어요. 부랴부랴 대충 손뼘으로 재봤는데 두 뼘하고도 반 이상이길래 아, 드디어 인생고기 잡았다 하고 쾌재를 불러드렸죠. 정말이지 흥분이 최고조로 달했습니다. 아, 그 마음 알 것 같아. 진짜 진짜 커도 너무 컸거든요. 사진 찍고 기록차 허리가방에서 계측자를 찾는데 안 잡히더라고요. 며칠 전 정리하면서 빠졌나 하고 몇 번을 뒤졌습니다. 아, 눈에 뵈는 게 없다는 말이 그때를 두고 한 말 같네요. <laughs> 아, 얼마나 속상했겠어요. 줄자가 없어서 계측을 못하니까. 같이 낚시 다니던 형님께 영상통화로 자랑도 하고 어렵게 셀카도 찍고 동영상도 찍고, 비록 계측은 못해서 정말 이글 쓰는 순간에도 아쉬움이 가득하지만 음, 저만의 육자로 추억에 묻어두네요. 좋은 취지로 구독자들의 추억을 영상화해 주신다기에 두서없는 글과 사진을 몇 장 보냅니다. 언제나 좋은 영상과 고기 랜딩 성공 후에 기분을 잘 표현해주는 예스. <laughs> 제가 다 즐겁고 잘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 잘 부탁드립니다. 안락 질락하세요. 아, 그리고 보태는 내용이 하나 있으세요. <laughs> 아, 이걸 어떻게 읽어드려야 되지? <laughs> 아, 철수 중 차에서 장비 정리하는데 허리가방 안쪽 속주머니에서 계측자가 있던 건 <laughs> 제 인생에 와이프에게 제대로 된 멋진 프로포즈를 못하고 결혼한 지난날 다음으로 네, 후회되는 순간이었네요. <laughs> 어떻게 계측자가 있었어? <laughs> 보내주신 글만 봐도 아, 그때의 상황이 눈에 그 상상이 돼요. <laughs> 많이 아쉬웠겠네요. 아, 이걸 웃어야 될지 아, 마음이 아픕니다. <laughs> 계측자가 있었어. <laughs> 아, 좋은 사연으로 이벤트 참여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 보여드릴 수 있게 열심히 해볼게요. 쭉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Way back a year ago.